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름은 저기 적혀 있듯이 강세준이라고 하고, 일기 때부터 뭐 대학에서도 뭐 특강을 했습니다만은 매년도와 약 한 이십오 명에서 삼십 명 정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우리 학생들이 뛰어나서 그랬겠지만은, 음, 해, 지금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 또는 이미 나와서 변호사 활동을 하고 있는 학생들, 어, 저랑 같이 공부했던 학생들이 현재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됩니다. 뭐 자랑, 우리 학생들이랑 더불어 자랑한다면, 음, 감히 합격률이 구십 퍼센트 넘는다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했던 학생들은. 그 이유는 왜 그런지는 제가 강의를 잘한 건 아니고 조금 있다가 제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어, 어떻게 하면 합격할 건지를 여러분들 스스로 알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오늘 주말이고 이렇게 또 오셨, 오셨는데 하나라도 제대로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음. 먼저 오늘 약 한 십 분 정도 학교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죠? 어, 그리고 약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작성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이고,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그리고 본 게임인 과연 로스쿨 면접에서는 무엇을 물어보게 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어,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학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니까 학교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대표적인 학교만 제가 설명을 하고 궁금한 부분은 직접 질문을 해 주십시오. 먼저, 어, 가까운 대학부터 하십시다. 서울대 봅시다. 음, 서울대 리트, 리트, 제가 간단하게 빨리 적을게요. 리트, 학점, 영어. 여러분에게 지금 소개하는 데이터들은 저랑 공부했던 학생들이 합격한 데이터예요. 그래서 진정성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점수면, 제가 제시한 점수면 무난하게 다 합격합니다. 그건 자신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 리트 백사십 점 넘어야 됩니다. 백사십오. 백삼십 대 학생이 합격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것은 예외라고. 학점 사 점 이가 돼야 됩니다. 사 점 영 미만이면 합격할 수 없습니다. 서울대. 사, 최소 사 점 일은 넘어가야 됩니다. 학점이. 사 점 오 만점을 얘기해 드리고, 서울대 뭐 텝스를 보는데 그렇게 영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미 정량에서 백사십, 백사십오 또는 학점 사 점 일이 선이면 일반적으로 다 합격을 했습니다.
서울대 원서를 쓴 학생들 중에 외국계 유수의 대학을 나온 학생들도 꽤 있었어요. 근데 서울대에서는 그거 별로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즉 인센티브가 없다는 얘기예요. 외국계 학교를 나왔든 어쨌든. 뭐 듀크 공대 별 의미 없다는 겁니다. 사법시험 일 차 합격 아무 의미 없습니다. 뭐 법무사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위 사회에서 인정해주는 씨피에이, 씨티에이 의미 없어요. 심지어는 서울대 외무고시 합격한 친구도 떨어졌어요. 서울대 로스쿨에. 음, 그래서 서울대를 생각하신다면 최소한 백사십 점은 넘어야 된다. 사 점 이. 그리고 서울대 특징 그러면 자기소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울대 자기소개서 버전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 아, 아시겠습니다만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서울대 자기소개서가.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정도만 소개하겠습니다. 고대 연대. 제가 빨리 하겠습니다. 고대와 연대는 점수대는 유사합니다. 백삼십오 점, 학점 삼 점 팔 이상이면 되고 영어는 보통 구백에서 구백이십 정도 됩니다. 텝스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고대와 연대의 차이점. 고대는 정성평가에 가깝습니다. 연대 정량평가입니다. 정성과 정량 차이 아시죠? 어, 정, 어느 쪽이 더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죠? 어, 정성 쪽이죠. 어, 그래서 본인께서 이 정도 점수대인데 어느 학교를 초이스할 것인가를 고민을 한다면, 음, 정성과 정량을 보는 이런 학교의, 어, <clears throat> 성향을 따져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대 연대 면접, 고대 연대, 그래, 그나 학교들이 그래도, 어, 알아주는 학교이기도 하고, 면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대 연대. 면접 문제, 대한민국에, 아, 대한민국 몇 개 없죠. 제일 어렵습니다. 면접 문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대 연대 준비하는 학생들은 좀 더, 어, legal mind 쪽, 이쪽 부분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 정도만 소개할게요. 그 다음에, 어, 이대. 음, 이런 예가 있었죠. 남학생이 저는 왜 이대를 못 씁니까? 그리고 헌법소원을 했어요. 아세요? 음, 그랬더니 법원이 뭐라고 했죠? 네가 떨어져 보고 다시 와라 그랬어요. 즉 법학 공부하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너는 당사자가 아니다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혹시 남학생분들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헌법소원 당사자가 돼요. 헌법소원을 다시 한번 가봅시다. 농담이고. 이대 점수가, 이대가 나군으로 가버리면서 점수가 굉장히 상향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대 최, 최저 점수가 백십오, 합격 점수는 백십팔은 돼야 됩니다. 이상. 지금으로 올해 예상컨대 백이십은 돼야 되게 보여요. 이대가.
음. 그리고 학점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점 팔, 영어 점수 우리 여학생들 좋죠. 남학생들보다. 그래서 구백이십까지 보입니다. 평균 점수가. 음. 이대 면접 문제가 연대 고대 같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우나 시, 실제 이대에서 나온 문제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학생들이 무엇을 물어봤는지 쟁점을 파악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렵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면접을 다들 어떻게 했습니까? 못 받겠죠. 그래서 면접에서의 변별력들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결국에는 이대도 이 두 개 정성과 정량으로 구분한다면 정량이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즉, 이, <coughs> 이, <coughs> 이 스펙을 만족하기 어려우면 이대 어, 일 단계도 못 넘어가는 경우를 꽤 많이 봤습니다. 음, 참고하시고요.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성대, 한양대. 음, 재밌는 게 서로 넘버 포라고 싸우고 있는데 재밌죠? 음, 중요하지 않고. 음. 성대, 한양대 점수 유사합니다. 백이십오 점, 학점 삼 점 팔, 영어 구백. 자, 성균관대학교에서는 영어가 패스 페일이죠? 아시나요? 어, 관심 없습니까? <laughs> 그러나 구백 점 이상부터 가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백구십 점이 되면 가산점이 꽤 높죠. 만점이 되면. 그거 알아두세요. 성균관대 패스 페일이 아니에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칠백인가 칠백오십인가 그 점수만 넘으면 다 제로 베이스를 준다는 얘기죠. 그러나 구백이 넘어가면 십 점당 가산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백이십오 점 또는 백이십이 점까지도 합격한 경우를 봤는데 여기서 내가 백십팔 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성균관대 예를 들고 있어요. 백십팔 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랬는데 토익이 구백칠십 또는 칠십오 이상 이 정도 된다면 얘를 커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성균관대에서는. 그래서 토익 점수 강하신 분들은 성균관대, 어, 생각도 해주시고, 어, 뭐 성대에서 삼성을 깨버리면 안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음, 자소서 방향 가능한 기업적으로 쓰셔야 되고, 노동이, 노동 어찌고 이러면 성대에서 좋아하지 않겠죠. 어, 학교 속성 그런 것도 알아두시고, 한양대도 점수대는 유사합니다. 한양대도. 음. 자, 건대, 건대, 시립대, 또 외대, 경희대.
중앙대는 빼겠습니다. 어. 점수대, 으차, 점수대 유사합니다. 보통 백십팔 정도에서 토익 삼 점 팔에 구백 정도, 음, 거의 유사합니다. 단 건대는 토익이 구백오십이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역대 합격생 최저 점수가 구백오십 점이에요. 영어 토익으로. 어, 그래서 올해부터는 작년에도 그랬습니다만 영어를 좀 덜 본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아직도 영어 쪽을 강하게 보고 있는 것은, 어, 기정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어쨌든 건대를 쓰려면 구백오십이 돼야 됩니다. 구백삼십오도 근처 아닙니까? 아닙니다. 떨어졌어요. 다.